안녕하세요. 쓰리디 배경 artwork Trace를 제작한 명지대학교 영상디자인학부 임채현입니다. Trace는 버려져 무너져가는 중세 판타지풍 마을과 고대 생물의 흔적이 어우러진 모습을 그린 쓰리디 배경 디자인 artwork입니다. 부드러운 질감의 동화풍 배경을 좋아하여 전체적으로 따뜻한 분위기가 돌면서도 신비한 분위기가 느껴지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에셋 제작 tool은 Autodesk Maya, ZBrush, Substance Painter이며 map 제작에는 Unreal Engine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야에서 low mesh를 모델링하고 ZBrush로 옮겨 디테일을 묘사한 high mesh를 제작한 뒤 Substance Painter에 가져가 normal map과 ambient occlusion map 등을 추출하여 texturing하였습니다. Unreal Engine에서 object의 위치와 구도를 짜둔 map으로 완성된 asset들을 가져와 조립, 배치하였고 effect와 lighting 작업을 한 뒤 렌더링하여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 졸업작품을 계기로 쓰리디 모델링에 본격적으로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모델러로서 많은 것을 스스로 찾아 배우며 시야를 넓힐 수 있었기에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만큼 보람이 느껴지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